기관단총하고 미사일이 이제 장착이 돼가지고
벌떼 수비를 한번 보여주려고 합니다.
토탈 핸드볼을 하겠습니다.
청국장 가루가 이제 천년 제품이거든요.
지속 가능한 대한민국 핸드볼 생태계 조성을 위한 선진화된 리그를 만드는 것입니다. 5년 이내
여러분의 기와 열정을 담아서
이번 H리그 10연패를 위해서 부산이 두산다운 핸드볼을 좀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저 트로피를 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 트로피는 저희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군인 팀으로서 투철한 군인 정신을 바탕으로 해서 인해 전술로 나갈까 생각합니다.
벌떼 수비를 한번 보여주려고 합니다. 또 벌처럼 날아가서 벌침을 상대팀들한테 팍팍 쏘고 아픔과 고통을 주는 그런 경기를 한번 보여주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뭐 권총하고 소총 이런 걸로만 가지고 싸웠는데 기관단총하고 미사일이 이제 장착이 돼가지고 강력한 화력을 내뿜는 게 장점일 것 같고,
부산시설공단은 토탈 핸드볼을 하겠습니다. 벤치에 앉아있는 선수 없이 모든 선수들이 지금 경기를 뛸 수 있게 만들어서 부산시설공단만의 스피드한 핸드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우리 팬 질문 하나 더 드려보도록 할게요. KK710님께서 경남개발공사 오사라 선수에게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전국체전을 경남에서 개최를 하기도 했었고 아무래도 좀 운이 정말 좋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일단 저희 팀에는 부상 선수가 거의 한 명도 없었고 우승을 어떻게든 하고 싶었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기량으로 이어졌던 것 같습니다.
오사라 선수 예전에 그 청국장 가루 뒷광고 논란이 좀 있었는데 아직도 혹시 잘 드시고 계신가요?
네. 네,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시판되어 있는 뭐 종합 비타민이나 이런 게 체질적으로 좀 몸에 잘 받지 않는 스타일인데, 네, 그 청국장 가루가 이제 천년 제품이거든요.
네. 아,
뭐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뭐 철분 이런 것까지 해서 이제 여성분들한테는 빈혈에 좋고, 또 이제 뭐 변비 있으신 분들은 하루에 3번 드시면 개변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번 H리그 두
많은 외국 선수들과 경기를 하면서 제가 배울 점도 엄청 많았다고 생각이 들고 그걸 보고 토대로 이번 리그에서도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파리올림픽은 저에게 있어서 많은 아쉬움이 남았고 또 더 성장해야겠다는 또 깨달음이 있었던 대회였는데요. 또 해외 선수들 공을 많이 막았던 경험으로 또 H리그에서도 상대 선수들의 공이 더 잘 보일 것 같습니다.
이번 올림픽 다녀오면서 저는 핸드볼 공부를 많이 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앞으로 어떤 연습을 해야 되고 어떤 면을 더 보완을 해야 될지 많이 깨달아서 저한테 좋은 경험이 됐던 것 같아요. 그걸 토대로 이번 리그에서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되겠습니다.